숲이 울창한 높은 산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 산의 정상에 오르려면 무성한 숲을 한참 지나가야 합니다. 정상을 향하여 방향을 잡고 출발하였지만 숲을 지나가는 동안 방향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산 전체의 모습을 담은 사진이나 지도를 들여다보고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숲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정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지난 주일까지 우리는 이 본문을 세 번 살펴보았습니다. 본문의 내용이 쉽지 않기에 마치 울창한 숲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다시 본문 전체 윤곽을 훑어봐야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잠시 한번 다시 본문의 흐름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본문 18절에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현재의 고난과 장차 나타날 영광을 비교합니다. 어째서 이렇게 우리가 처한 현재의 상태, 고난이라고 표현되는 현재 상태와 영광이라고 표현되는 장래의 상태를 비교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통과 고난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도 바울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질문입니까? 모든 고통과 슬픔, 약함과 상함과 아픔과 죽음은 죄 때문에 생겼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모든 죄를 용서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여전히 고통과 슬픔과 약함과 아픔의 고통을 겪고 살다가 마침내는 죽는 것일까? 이런 질문입니다. 이 심각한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현재 우리 고난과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을 비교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대답은 로마서 8장 14절에서 17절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간추리면 한마디로 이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으로 하나님의 기업을 물려받는 상속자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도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것과 같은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죄가 전혀 없으신 그리스도께서도 먼저 이 땅에서 모든 고난을 받으신 후에야 영광에 이르셨으니 비록 우리가 이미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땅에서 고난을 먼저 겪고 그 후에야 영광에 이르게 된다. 이런 논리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생깁니다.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일평생 받는 고난이 결단코 가볍지 않고 참으로 괴롭고 견디기 힘든데, 그런 것인데 도대체 앞으로 얻게 될 영광이 얼마나 좋고 크기에 우리가 그 영광을 바라보고 이 땅에서 겪는 모든 고난을 참고 견뎌야 하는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의 내용을 염두에 두고 사도 바울 선생님은 다시 이 질문에 대답하시려고 논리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첫 구절은 18절에서 이렇게 말한 겁니다. 내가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그만큼 크고 좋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본문 전체를 살펴보면서 놓치지 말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걸 놓치면 논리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이 현재의 고난과 장래의 영광을 비교하고는 있지만 그 초점과 강조점은 현재의 고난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나타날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난이 아니고 영광이 초점이고 강조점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초점을 맞추고 강조하는 것은 우리에게 그 영광이 얼마나 찬란하고 복된 것인지를 잘 드러내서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현재 모든 고난을 견뎌내게 하기 위함입니다. 만일 장차 우리가 처할 그 영광의 상태가 현재 상태보다 그다지 좋거나 별로 크지 않다면, 또 좋고 크다고 해도 겨우 상상할 정도라면 굳이 이 현재의 고난을 애써서 견뎌낼 필요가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죽도록 일하라. 그러면 이틀분의 임금을 주겠다.
그럼 뭐 굳이 해야 되겠어요? 오늘 하루 죽도록 일해라. 한 달분의 임금을 주겠다? 그럼 저 할 말이 있겠죠. 근데 오늘 하루 죽도록 일해라. 1년분을 주겠다. 그러면 누구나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다음에 장차의 그 영광이 현재의 힘든 고난과 고통을 견뎌낼 만한 가치나 결과가 있는 것이냐. 그래야 그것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견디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그 영광이 그런가? 답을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18절의 뜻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현재 고난은 장차의 영광과 감히 비교할 만하지도 못하다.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비유하자면 장차의 영광이 크고 높은 산이라면 현재의 고난은 아이들이 소꿉장난하면서 이렇게 돋아나온 조그만 흙더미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만큼 막대한 차이가 나는 거죠. 상상 못할 높은, 아주 정말 높은 산과 사람이 가보지 못한 오를 수 없는 높은 산과 애들이 쌓아놓은 조그만 흙더미, 그 차이보다 사실 더 큰 거지만 일단은 이렇게 비유하면, 그러면 장차의 영광이 그렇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좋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게 어떻게 설명하고 설득해야 하겠는가? 사도 바울은 몇 가지 근거로 설명하고 설득하는데 그 중에서 우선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사도 바울은 장차의 영광이 현재 고난보다 말할 수 없이 크고 좋다는 사실을 알게 하려고 간접적인 방법을 씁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피조물을 사용해서 설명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19절에서 22절 사이에서 피조물에 대해서, 피조물의 탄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피조물의 탄식이 구체적으로 어떤 성격의 탄식인지를 설명합니다. 어떤 성격의 탄식이었습니까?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바대로 이 피조물의 탄식은 현재 상태에, 현재까지 누려오는 상태의 실망과 좌절하고 포기해서 내뱉는 신음이나 탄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앞을 내다보는 소망의 탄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에 내품는 이 소망의 탄식에 대해서 조금 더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19절에서 23절은 피조물의 탄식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자세히 보면 이 19절에서 먼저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피조물이 탄식한다는 사실이 아닙니다. 피조물의 탄식을 먼저 말하지 않아요. 무엇을 먼저 말씀합니까? 피조물이 뭐 한다? 고대한다 하는 사실을 먼저 말합니다. 그러니까 초점이 장차에 되는 거예요. 장차의 것. 19절은 좀 어색하지만 원문대로 옮기면 이렇습니다. 우리말엔 생략되어 있는데, 왜냐하면 피조물의 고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의 계시를 학수고대하고 있는 것이다. 말이 좀 꼬이지만 원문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낱말, 즉 고대라는 낱말과 학수고대하고 있다 하는 동사, 이 낱말을 보는데, 이로써 피조물이 간절히 기다리고 바랄 만큼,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간절히 기다리고 바랄 만큼 참으로 좋은 것이 무엇이냐? 그걸 19절에서 알 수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의 계시입니다. 계시. 지난주에 설명한 대로 하나님의 아들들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당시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이에요. 이미 있어요. 예. 그런데 원문에서 뜻은 계시라고 표현했어요. 이 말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미 나타나 있지만, 존재해 있지만 지금은 부족하고 불안정한 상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장차 그들이 온전한 영광의 상태로 나타나게 될 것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어째서 피조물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장차 영광의 상태로 나타나게 될 것, 계시될 것을 학수고대합니까? 그래야만 피조물도 모두 태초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창조하실 때 의도하신 목적대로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은 썩어짐의 종노릇 하는 데 있지만 거기서 해방돼서 원래의 목적대로 완전한 자유, 영원한 자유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피조물이 이렇게 썩어짐의 종노릇 하는 현재 상태와 완전히 자유에 도달한 상태는 어떠할까? 그런 것을 묘사한 성경의 다른 곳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비교할 수 있어요. 현재 상태는 아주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사야 40편 7, 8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 베드로전서 1장에. 간단한 말 같지만 이처럼 피조물의 현재 누리는 상태는 한마디로 허무해요. 아름다운 꽃이라도 폈다가 금방 시들어버려요. 그러나 피조물이 장차 완전한 자유에 이르면 그 상태는 어떤가?
훨씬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갈등과 다툼, 서로 해함이나 상함이 사라지고 온전한 조화와 화목이 이루어지고 오직 선한 것으로만 충만해지는 상태에 이릅니다. 그래서 이런 완전한 상태를 이미 이사야 11장 6절 이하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봅니다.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닌다. 암소와 곰이 서로 벗이 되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눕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 곁에서 장난하고 젖된 아이가 살모사의 굴에 손을 넣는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이다. 이처럼 한마디로 우리에게 나타날 장차의 영광은 이렇게 모든 피조물이 간절히 바라고 기다릴 만큼 크고 좋은 것입니다. 창조 이후로 타락, 인간의 타락 이후로 계속 고난과 고통 속에 있지만 그래도 바라보고 기다릴 만큼 크고 좋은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논리로 18절에서 21절 말씀을 전개했는데 원문의 뜻에 맞게 제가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요 풀어본 말을 들어서 여러분이 우리말 성경을 좀 더 잘 이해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 풀어보겠습니다. 내가 논리적으로 말합니다. 현재 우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전혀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크고 좋습니다. 왜냐하면 피조물조차도 하나님의 아들들인 우리가 온전한 영광 가운데 나타날 것을 소망하고 간절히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피조물은 현재까지 이렇게 허무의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스스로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있도록 하셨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피조물도 소망 가운데, 요 말이 우리말에서는 21절에 그 바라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문장이 너무 길어서. 그래서 원문은 피조물도 소망 가운데, 소망 위에서, 소망에 기초하여 이렇게 썩어짐의 노예가 된 데서 해방돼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게 될 자유롭고 영광스러운 상태에 이를 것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피조물의 소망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피조물도 소망 가운데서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나타날 장차의 영광이 매우 크고 좋다 하는 점을 흐릿하게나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렇게 말씀한 장차의 영광이 우리에게 나타날 것이 확실한가? 분명한가? 그저 그것은 우리가 바람이고 꿈이지 않은가? 꿈은 이루어진다고 계속 외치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꿈을 꾸지만 결국은 이루어지지 않는 꿈처럼 꺼져버리는 것은 아닌가? 희망 고문이 아닌가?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둘째로 장차의 영광이 우리에게 나타난 것이 확실하다 하는 사실을 말합니다. 이 사실을 본문의 마지막 구절인 30절의 끝부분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러면 이 말씀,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는 이 말씀이 어떻게 장차의 영광이 확실하다는 근거가 되겠는가? 이 말씀의 뜻을 분명히 알려면 우선 세 가지를 잠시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의롭다 하신 그들이란 누구일까? 다음에 좀 더 제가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만 우선 간단히 말하자면 그들은 누구냐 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의롭다 하신 그들을 어떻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또한 의롭다 하신 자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영화롭게 한다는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바꿔 말하면 영광스럽게 하셨다. 영광스럽게 하셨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 즉 현재 고난 가운데서 평생을 살아가고 있는 이 그리스도인들 장차 영광스럽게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 누가 이 고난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장차 영광스럽게 하실 것입니까? 그리스도인들 스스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피땀 흘려서 고생한 보람을 찾듯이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이겨서 스스로 인간 승리를 하겠다는 말씀입니까? 아니라면 이 다음에 인류 가운데 누가 어떤 위대한 인물이 나타나서 그리스도인들을 영광스럽게 만든다는 말씀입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누가 영광스럽게 하십니까? 29절 맨 앞에 그래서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누구십니까? 29절 누구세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완전히 거룩하시고 지극히 지혜로우시고 무한히 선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장차 당신의 자녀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이것은 추워도 틀림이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이 사실은 장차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이지만 이 일이 확실하다는 사실을 드러내려고 문법적인 그 특징을 하나 사용했어요. 마치 이미 이루어진 사실처럼 말해요. 어떻게 해요? 과거꼴로 표현했어요. 과거꼴. 다시 말해서 또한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고 그 대신 또한 영화롭게 어떻게 하셨다? 하셨느니라 라고 과거로 말했어요. 따라서 현재 고난 가운데 고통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장차 영광스럽게 될 일은 이미 과거에 이루어진 일처럼 확실하고 분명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의 아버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에게 이루실 장차 영광의 상태는 확실한데 그 상태가 어떠한지를 또 분명하게 알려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도 요한이 직접 귀로 들어서 기록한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과 4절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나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 사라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도 요한이 들은 말씀이 혹시 그의 착각이나 환청이 아닐까? 그러면 그가 아니라면 그가 자신의 느낌이나 감상을 그저 느끼는 대로 기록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주관적인 것이라면 그것은 우리가 믿을 만한 근거가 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 요한이 바르게 듣고 올바로 기록한 말씀이다 라는 사실을 증거해 주는 말씀이 있어요.
요한계시록 그 다음 나오는 21장 5절 말씀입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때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록하여라. 이 말은, 내가 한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고 그 말씀이 참되고 신실하다고 말씀하셨고 기록해서 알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오늘 살펴본 부분적인 말씀에서 알 수 있는 분명한 사실은 뭡니까? 우리 아버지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들인 우리를 포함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장차 온전하게 영광스럽게 하실 거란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현재, 또 이제까지, 또 앞으로 이 땅에 사는 동안 겪게 될 모든 고통과 고난이 힘에 버겁고 때로는 쓰러질 만큼 무거울지라도 너무 힘들어서 삶의 끈을 놓고 싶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믿는다면 주저앉지 말아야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왜 고통을 겪습니까? 우리 자신의 연약함, 부족함, 죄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많은 고난을 겪어 아파하고 고통합니다. 대부분 우리 문제 때문에. 부부의 갈등과 다툼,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과 불화, 가까운 사람들 간의 오해와 미움, 사람들 사이에서 겪는 심한 부대낌, 가난과 궁핍, 소통의 부재로 인한 아픔, 병듦과 상처로 인한 아픔과 슬픔, 늙어서 쇠잔해짐, 사람들의 악함을 보고 느끼는 절망과 좌절, 돕고 싶어도 도울 힘이 없어서 심하게 느끼는 안타까움과 미안함 등등 이런 아픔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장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실 영광에 대한 소망의 끈을 놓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눈길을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발걸음이 천근만근 무거워도 하나님이 계신 곳을 향해 한 걸음씩 걸어나가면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붙잡고 이끌어 주시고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모두 체휼하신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시고 또 자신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놓으셨습니다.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가신 고난의 길을 마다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며 하나님 믿으며 힘든 걸음일지라도 가다 잠시는 쉴지언정 멈추지 않고 하나님 향해서 나아가시도록 이끌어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